와, 진짜 길 밤에 오니까 더 무서운데? 여기를 버스 타고 어떻게 올 생각을 했다니.
언니 여기는 걸어와야 되잖아.
<laughs> 여기 등산이지, 등산.
우산도 조짐도 들고 언니 먹을 식량 들고.
<laughs> 오다가 하나씩 버리겠지. 이거 꼭 필요할까? 이거 꼭 먹어야 될까?
웃겨.
이러면서 버리면서 올라가는 거지.
에휴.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측이라고?
아, 우측, 이쪽, 이쪽, 여기 옆에.
오이씨, 잠시만 길이 안 보이는데. 어.
한 칸 더 올라가야 돼.
어? 아 진짜?
어, 한 번 더 올라가야 돼.
이렇게?
어, 여기 올라가면 끝이야. 여기 차 있지? 여기 비어있는 공간 되면 돼.
어.
이거 옆에.
어. 여기.
여기, 어.
아.
다 왔어. 여기야. 와, 고생했어, 수연. 수고했어. 와, 진짜 하나도 안 춥다, 오늘. 웰컴. 이 장박지는 오늘도 정신이 없네. 그리고 너무 높은 거야, 이게.
응.
손이 안 닿아요.
응. 글쎄, 어, 그건
이걸 샀지? 너무 귀엽지? 근데
아, 뭐?
왜 이렇게 뭔가 장박을 하는데 필요한 게 왜 이렇게 많니?
처음이라서 그렇다 생각하자.
아리줄은 좀 가볍게 올 수 있겠지?
죽기 직전이거든.
헉! 거미줄이 있는데?
뭐야?
집에 사람이 일주일 없다고 거미줄이 친다고?
거미가 언니 진짜 어디든 잘 들어간다고. 근데 그럼 걱정이네. 거미 똥은?
거미 똥이 있어?
거미 똥 싸. 지 집 바로 밑에. 그럼 검은 점 짜자자자 있거든.
곤충 박사야? <laughs> 몰라.
언니 몰라? 바보야?
그거 모르면 바보냐?
그럼! 거미똥을 왜 몰라?
그걸 누가 안다고?
거미똥을 왜 몰라?
여기 와가지고 또 씻고 자르고 하려면 일이잖아.
아, 지금도 먹지 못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.
자, 끼를 넣어볼까?
응.
Oh my god.
녹을 줄 알았는데 안 녹네.
그러네.
약간 좀 녹이자 그러면.
어떡해?
이게 좀 올리는 건데. <laughs> 너무 세워라 내워라가. <laughs> 이렇게 녹이면 안 돼?
아니, 녹나 싶어서. <laughs>
어? 이렇게 할까? 응, 그냥 그래도 약간 모양이 좀 엉망이다.
좀 이 정도면 일단 먹고 또 하면 되겠다.
응, 응. 짠!
땡! 으, 시원해.
나의 장박지에 온 걸 환영해.
음, 고마워.
뭔데 저 고마워. 하나도 안 고마운 것 같은 고마워.
언니 장박 지은 거 환영해도 <laughs> 인위적이라고.
왜 나 아주 환영하는데? 나 지금 너무 기분 좋은데? 약간 나 친구랑 둘이 온 게 처음이잖아. 맨날 오빠랑만 왔지.
음, 음, 음.
그치. 좀 색다른 기분이야. 음. 맛있다.
어. 언제 얼마 만에 먹는 거람?
얼마 안 지났을걸 생각보다. 아, 응, 지금 몇 시냐면 여덟 시 반이거든?
맞아, 한 여섯 시 사십 분에 우리 도착했나? 아, 두 시간 만이네.
어, 꽤 지났네. <laughs> 진짜 샤브샤브만큼은 간단하고 맛있는 게 없는 것 같아.
그리고 쏙도 안 부대끼고.
맞지? 응.
자가비 하나만 먹자.
나 이러면 좋아. 오빠는 절대 이러지 않거든.
안에 초록 색깔. 어. 맞나? 초코야?
응.
초코 맛은 똑같은 거지?
어.
그림만 다른 거지.
응.
초코를 먹어볼까?
응.
초코가 어차피 진해서.
그 배치도에도 없는 거야. 하면 사이트 자체가. 그래서 정보가 아예 없었거든. 위치도 몰랐어. 진짜 하늘이다. 그냥 하면 사이트만 알았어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.
그렇지. 지금 한 방울까지.
됐다. 자, 그러면 위에를 이렇게 잘라.
이거 어떻게 파야 돼? 응,
일단 입구를 자르는 거지. 위에 이 찔기지 이렇게.
응. 이런 거 좋아, 근데.
응, 나.
밑에 뚫을 것 같아.
응, 뚫지 말아야 돼. 그러니까 이렇게 살살살 언니 이렇게 찢어. 얼마나 해?
다 했어?
응. 뚜껑이 한다?
어.
둘 다? 근데 언니도 하면 가득 딱 맞을 것 같은데. 위에부터 먹어야지.
아, 아, 앞접시네.
응. 접시 나 먹을라 했는데.
맛있어.
벌써 빵 벌써 이렇게 다 뜯기네.
들어가네. 음, 맛있다.
응.
어,
줘.
이거 그만 써.
여기 너무 예쁘다.
계단 가위 같아. 피지컬 없어도 집에서 나 이렇게 가위로 먹거든.
기대된다. 무슨 맛일까? 음, 맛있다. 응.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배불러서.